할렐루야. 10월 13일 화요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생명의 은인을 업신여기지 마라. 참으로 귀하고 귀한 말씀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업신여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는 생명의 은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백성이었고 왕이었습니다. 백성이었기 때문에 왕에게 고개를 숙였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사울 왕이 다윗에게 생명으로 은혜를 베푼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은인 또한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 왕을 업신여기지 않았습니다. 왜 업신여기지 않았을까? 분명히 업신여길 수 있었는데 왜 업신여기지 않았을까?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은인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정말 믿었기 때문에, 철떡같이 믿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믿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태양이 떠오르듯이 일출이 있고 일출이 있고 일몰이 있습니다. 일출을 볼 수도 있고 중천에 떠있는 해를 볼 수도 있고 일몰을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구름 때문에. 구름은 무엇입니까? 알고 보니까 사람이었습니다. 자신도 구름이요, 이스라엘 백성도 구름이요. 자신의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볼 수가 있고 백성들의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볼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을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못 받을 때가 있습니다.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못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마음이고, 자기 마음일 뿐이지, 자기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못 느낄 뿐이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십니다. 너무 크게 역사하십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너무 크게 역사하시니까 그저 그 고통, 괴로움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공의롭지 못하다. 나는 왜 자유롭지 못할까? 그리고 나의 꿈은, 나의 소망은 왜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태양은 떠 있습니다. 태양은 변함이 없습니다. 해는 변함이 없습니다. 빛은 변함이 없습니다. 구름 때문에 보고 못 보고, 그리고 자연현상을 통해서 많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사람들이 이 세상을 오염시켰기 때문에, 물을 오염시키고 공기를 오염시켰기 때문에 태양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질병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생각지 못한 자연재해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늘 탓이 아닙니다. 하나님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그것이 아니라 다 내려놓고 이 땅을, 자연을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소서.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소서. 그런 기도를 많이 했다면 그거 다 내려놓고 사람을 공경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오기 때문입니다. 뭐가? 축복이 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사람에게 잘못하면 그 복은 끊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잘못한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인이 아무리 하나님을 믿어도 예배를 드려도 왜 안 받았을까? 말씀을 지키지 않으니까. 사람에게 못하니까. 사람에게 자꾸 안 좋은 마음을 가지니 하나님이 역사를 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저 말씀과 동일하시고 말씀입니다. 진리 그 자체입니다. 사랑 그 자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업신여기면 이건 끝나는 것입니다. 땅을 업신여기면 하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땅을 저주하면 하늘을 저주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치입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생명의 은인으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생명의 은인, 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시는 분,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 철학을 중심 삼아서, 이 철학을 중심 삼았기 때문에 사울 왕에게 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생명의 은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부었다. 나도 이해가 가지 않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 사무엘께서 말씀을 하셨으니 나는 믿는다. 스스로는 감동이 오겠습니까? 감동하다가 끊어지지. 사무엘 선지자를 절대 믿었습니다. 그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참 어려운 길을 걸어갔습니다. 일반 사람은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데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을 누구가 죽이려고 합니다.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하물며 3000년 전입니다. 죽여도 되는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죽이지 않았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이러한 사상을 모르고 이러한 삶을 모른 채 다윗의 흠만 쳐다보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죄 없는 자가 돌을 쳐야 하는데 엄청나게 죄 많은 자가 돌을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한들 하늘의 보좌를 움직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의 마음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내려놓지 않으면, 자신의 마음을 무릎 꿇지 않으면 복을 받을 수 없을 뿐더러 복이 오더라도 그게 복인지 모릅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도와주려고 했을 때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국운이 다윗에게 있는지 몰랐습니다. 가정에 운이 있고 회사에 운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없으면 회사가 망합니다. 비행기 조종사가 어때요? 졸아버리면 그 비행기에 탄 사람 다 죽습니다. 혹시나 해서 부기장을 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기장까지 졸아버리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처럼 하늘 앞에 주 앞에 선 두 감람나무들이 있습니다. 두 감람나무가 꺾이면 끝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하고 잘 맞는 사람이 누군지, 나는 잘 안 맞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짝지어준 사람이 누군지, 내 옆에서 나를 정말 절대 도와야 될 사람이 누군지, 내가 또 절대 도와야 될 사람이 누군지, 이것을 알고 모르고는 하와 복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하늘이 정하신 그 뜻을 알고 믿고 행할 때 하늘로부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 자기 생각대로 살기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살면서 하늘의 축복을 받고자 합니다. 그 축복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 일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하고 마음이 동했겠습니까? 관원들은 예수님과 일체되기 어려웠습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어야 하는데 특히 빌라도 총독은 목숨 걸고 나아갔어야 합니다. 가말리엘 교법사 또 마찬가지, 목숨 걸고 나아갔어야 합니다. 가말리엘 교법사가 사울의 마음을 돌이켰어야지.
왜 예수님이 역사를 해요? 이미 역사를 했는데 가말리엘 교법사가 사울의 마음을 돌이켰어야 합니다. 본인이 믿고 따르지 않으니, 본인이 모범을 보이지 않으니까 이 사울이가 빨리 바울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튕겨쳐 나와버리는 것입니다. 당신도 그렇게 안 하지 않냐? 스승도 그렇게 안 하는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하겠냐? 해버리는 것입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믿고 순종하고, 가말리엘 교법사는 더 수준이 높기 때문에 나이도 많고 인생의 스승이고 더 잘해야 됩니다. 바울이가 잘하는 것보다 더 잘해야 합니다. 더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바울이가 새벽 4시에 일어나면 가말리엘 교법사는 3시에 일어나야 합니다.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모든 삶이 그렇습니다. 더더욱 매너가 있어야 되고 더더욱 인격적이어야 되며 더더욱 믿음이 투철해야 되고 사랑하는 마음도 마찬가지고 고집이 아니라 집념이 있어야 될 것이며 그래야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결국 말씀대로 살다 보면 자기가 잘 되는 것이요, 자기가 축복받는 것이요, 자기의 영광입니다. 남한테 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고개 숙인다, 그거 그 사람한테 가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이 존중받는 것입니다. 사람을 업신여기면 아이 통쾌하다, 그것이 아니라 본인이 업신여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래 뱉을 자에게 침을 뱉고 돌로 돌을 던져야 될 자에게 뺨 한 차례 때리고 그래야지. 그렇게 살아야지. 침을 뱉어야 되는데 가래를 뱉고 뺨을 때려야 되는데 돌을 던집니다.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칼로 죽이고 싶다. 몽둥이 한 차례 때리고 말아야지. 진짜 칼로 죽이면 안 되지. 그렇지 않습니까? 영원히 참지어버리고 싶다. 저놈을 영원히 참지어버리고 싶다. 내 자식을 죽였다. 저놈이 내 딸을 죽였다. 죽여버리면 안 되지. 몽둥이로 몇 시간 정도만 기절할 정도만 때려야지 영원히 잠들 정도로 때려버리면 모든 것이 다 깨져버리는 것입니다. 하늘은 거기까지 용서하시고 봐주시는 것입니다. 이해를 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먹이 사슬, 아니 동물에게 먹이 사슬이 있듯이 잡아먹듯이 잡아먹어도 어때요? 죄가 안 되지 않습니까? 개가, 힘 있는 개가 고양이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게 죄가 됩니까? 호랑이가 개를 덮쳐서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게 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는데 거기까지 해야지. 사람도 마찬가지. 힘 있는 자들 거기까지 해야지. 거기까지. 업신여기면 아니 됩니다. 생명의 은인을 업신여기면 아니 됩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정말 귀하게 소중히 여겼습니다. 생명의 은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생명의 은인은 하나님. 하나님을 생명의 은인으로 여겼기 때문에 진짜 죄인 중에 죄인, 심판을 받아야 할 사울 왕에게 고개를 숙인 것입니다. 업신여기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먹는 자체가, 그리고 여러분이 말씀을 들었을 때 감동이 된다면 믿으시길 바랍니다. 행실을 떠나서 일단 믿어줘야 됩니다. 저 말씀이 맞다. 저 말씀이 맞다. 믿어줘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더라도 믿어줘야 됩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하시는 일을 믿어줘야 됩니다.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이며 믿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귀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은인, 생명의 은인을 어찌 업신여길 수 있습니까? 다윗은 생명의 은인을 업신여기지 않았습니다. 다윗 또한 생명을 해하는 죄를 범했지만 바로 무릎을 꿇고 자복하고 석고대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또한 정말 다윗의 좋은 것만 이어받아서 생명을 업신여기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으니 그 말씀을 믿고 삶을 살아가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